네, 반갑습니다. 십구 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실전투자 전문가입니다. 오늘 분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우리가 증시에 대한 동향 먼저 살펴보고 종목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흑해를 통한 우크라이나 곡물 수입을 국가를 제한한다는 소식에 곡물 관련주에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로봇테마 이티에프가 한국거래소에 상장된다는 소식에 로봇테마 관련주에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이슈 섹터를 관심 종목으로 선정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하루에 칠 분만 시간 내셔서 제 영상만 챙겨보셔도 이 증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수월하실 텐데요. 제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광고가 없습니다. 저는 상업적 목적도 없고 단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에 대한 목적으로 이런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실 때마다 저는 굉장한 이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면서 이런 영상을 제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편안한 시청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십구 년 경력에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을 했거든요. 근데 실전투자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 중 하나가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요즘에 증시가 굉장히 힘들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도 좀 추천드리고 있어요. 조광페인트 시가 구 퍼센트 시작을 해서 강하게 상한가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조광페인트 시가를 보시면 시가 구천삼백구십 원입니다. 계좌를 보시면 제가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단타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조광페인트 시가 구천삼백구십 원으로 시초가와 일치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식 투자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단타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렇게 종목명하고 이 시초가 매매 방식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든 시장 나도 이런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그렇게 공일공 칠오팔일 공삼팔삼으로 단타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 여덟 시 오십 분이죠. 아홉 시까지 동시호가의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 되자마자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체결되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세요. 걸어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면 알아서 수익이 발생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우리가 결국에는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제이의 용돈 좀 벌어보거나 제이의 월급 통장 정도는 만들기 위해서 사실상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할 텐데요. 요즘에 증시가 굉장히 많이 안 좋습니다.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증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은 없고 아마 손해가 엄청 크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작은 이벤트를 마련을 했으니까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타 종목 제가 한 번만 보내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초보고 단타하면 어떻죠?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꾸준히 매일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은 조광페인트로 십칠 퍼센트, 어제는 한국정보통신으로 십사 퍼센트, 이틀 전에는 알엔투 테크놀로지로 십이 퍼센트, 이 단타 종목 제가 꾸준히 매일 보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평일이 이십사 일 있는 거 아시죠? 이십사 일 동안 꾸준하게 따라 했을 때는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이렇게 주식을 시작했다라고 하면은 이천만 원이 되는 매매 기법이니까 제발 욕심 부리지 마시고 내일부터 이 단타 종목 저와 함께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좀 시간이 지나서 봤다, 이틀에서 삼 일이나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이렇게 늦게 보셨다 하시더라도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이 단타 종목들 내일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신청했는데 내가 못 받았다 혹은 이전에 신청했다 하시는 분들도, 수익 보신 분들도 모두 재참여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번거로우시더라도 다시 한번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꾸준히 매일 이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힘든 날들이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고 요즘에 물가도 엄청나게 오르면서 대출 금리도 같이 높아지면서 이자 부담도 상당히 가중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지갑 사정이 정말 녹록지 못한 상황인데 직장인들 점심 한 끼만 먹어도 만 원에서 이만 원은 금방금방 지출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짜증나고 힘든 이럴 때일수록 저는 여러분들과 서로 배려할 수 있는 사이를 좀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할 건데, 만약 여러분들이 원금 회복하신다고 하시면은 요즘 음료수 한 박스에 얼마죠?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음료수 한 박스 사 두셨다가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 두시고 주변에 땀 흘리면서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런 음료수 한 병 정도 전해줄 수 있는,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사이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단타 종목으로 이러한 여유를 좀 느낄 수 있게 제가 원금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 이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지투파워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투파워 최근에 이제 무상증자 물량들이 시장에 상장되면서 이 물량 부담으로 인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밀리고 있죠. 오늘도 하락세가 나왔는데 마이너스 사 점 삼사 퍼센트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종가 이제 팔천팔백십 원 이렇게 마감이 된 모습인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 차트 왜곡 현상, 그 무상증자를 진행을 해서 차트 왜곡 현상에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수정 주가가 아니라 수정 주가가 진행되지 않은 부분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는데, 보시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차트에서는 아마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그러시면 차트 왜곡 현상들이 있어서 이게 저점인지 아니면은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잘 판단이 안 되실 텐데, 이게 수정 주가를 반영을 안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정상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래라고 좀 보시면 되시고, 그래서 이틀 전이죠. 무상증자 물량 출회되기 전에도 이 저가권에서 일단은 많이 잡아갔다, 거래가 가장 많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죠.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신규 원전 건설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상승세가 나왔는데 지금 지속적으로 이런 하락 추세 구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현재 일 차적으로 round figure 이제 팔천 원을 지지받지 못한다고 하면은 이 단기적 하락 추세, 기술적으로만 본다면 하락 추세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히려 바닥권으로 더 떨어졌을 때 우리가 저 매수의 기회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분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있죠. 하락 추세 고가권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추가적으로 여기서 조금만 더 밀린다고 하면은, 매물이 출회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다시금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이 만들어지니까 주가라는 건 추세를 절대 무시할 수가 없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반등세를 노리려고 하면 오히려 빠졌을 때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 손절할 게 아니라 지금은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기간 조정 나오면서 변동성이 상당히 작아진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락세 됐다가 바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나오는 이런 흐름을 좀 예측해 볼 수가 있겠고, 현재 이 저점 구간에서 바로 이렇게 상승세가 안 나왔다는 건 아직 시장에서 저가 구간이라고 인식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좀 중, 우리가 너무 조급하게만 대응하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죠? 제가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 종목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은 지난번에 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상황에 맞게끔. 그래서 문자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수익 참고하고 싶습니다 했었을 때 에코프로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목표가 어디인지, 보유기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략까지 다 드렸기 때문에 이거 보시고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오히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보내셔가지고 이런 전략들을 참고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숫자 일 번 보내시면 되시고, 또 중요한 건 뭐죠? 이 삼박자 투자가 중요하다. 이 삼박자 투자라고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건데, 삼박자 투자, 이 삼박자 투자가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차트, 그리고 플러스 수급, 그리고 플러스 호재죠. 재료. 이 세 가지가 마저 떨어져야지 우리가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차트는 분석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호재도 어떤 호재가 있는지 다 알고 있고, 그러면은 우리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수급적인 부분이 잘 안 되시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수급적인 부분은 실시간, 실시간으로 우리가 수급을 분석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시장이 열렸을 때 주식 시간에 호가창에서 매수세가 센지 매도세가 센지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파악을 하면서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의 힘을 갖고 있고 모멘텀이 가-, 작용되고 있고 얼마만큼 상승할 수가 있느냐, 지금 매도세가 매수세가 세냐 매도세가 세냐, 이 부분을 이제 수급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이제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실시간 수급 동향을 제대로 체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힘드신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러면 이거를 실시간 수급 동향을 어떻게 체크해야 되냐, 사실상 여러분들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러냐면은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보니까 지금 아침에 출근하신 다음에 바쁘시게 일하시고 나서 잠깐 짬날 때 화장실 가거나 잠깐 휴식 시간이라든지 점심시간에 내가 보유한 종목에 수익이냐 손실이냐 핸드폰으로 그거밖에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아, 오늘은 수익이구나, 오늘은 손실이구나. 근데 이 수급 동향을 체크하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매도해야 되는지 수익 실현해야 되는지 아니면 더 추가 매수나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분석해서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가 상당히 이렇게 힘드신 건데, 제 이제 지인분들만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제 지인분들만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제 이 실시간 수급 동향을 체크해서 매수 타점이라든지 그리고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으로는 매도 매매 전략까지 제가 이제 다 안내를 해 드릴 거니까 지금 실시간 수급 동향이 잘 안 되셔서 주식 투자가 힘드신 분들 매수 매도 언제 매수해야 되냐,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되냐 이런 부분들, 어떻게 하면 수익 실현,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냐 그런 부분들 제가 다 매매 전략까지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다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 이런 부분들 잘 안 되시는 부분들은 꼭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그러한 부분들 도움 받으시고, 최근에 정말 시장 하락이 크게 발생된 만큼 이 원금 손실이라든지 투자 손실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혼자서 이렇게 전전긍긍 힘들어하지 마시고 꼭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조금이나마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때 꼭 도움 받으셔서 궁금한 점 문의도 하시고 그리고 어려운 점 말씀도 해주시면은 제가 그런 부분들 제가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정말 자세하게 잡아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힘든 시장 같이 정말 이겨내면서 앞으로 즐겁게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종목의 매수, 매도, 목표가 등의 매매 시나리오를 알려드리거나 지속적으로 종목 흐름을 체크해드리면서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립니다. 제가 일확천금을 안겨드릴 순 없지만 이 원금 회복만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실시간적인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팔일 공삼팔삼으로 행운의 번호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라고 아침에 보내드렸는데 매일 아침 이렇게 이슈가 되는 부분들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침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뉴스 사실 확인된 찌라시, 시장 정보, 재료 분석까지 주식과 관련된 정보도 보이시는 것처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도 받아보시고 제 지인분들 뿐만 아니라 소통방에 있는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정말 쉽고 안전하게 투자를 즐기실 수가 있으세요. 주식은 미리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해놓아야 실시간적인 대응이 가능하실 텐데요.
본업도 있으신데 매일 아침 차트 뉴스 분석하시기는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분석은 전문가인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본업하시다가 제가 차트, 재료, 수급 세 가지를 분석해 놓은 것을 간간히 소통방에서 보시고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시면서 수익과 함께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을 하나씩 하나씩 기르시면 됩니다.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건 다수의 실전 투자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많은 지인분들에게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 이런 부탁을 많이 받았거든요. 예전에 손실이 났을 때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제 지인분들은 저처럼 힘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한 분 한 분씩 답변해 드리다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답변해 드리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런 소통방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이 소통방이 엄청 커지면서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제가 운 좋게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선한 마음을 이어가고 있다는 성취감에 저 스스로도 하나라도 더 찾아보게 되고 노력하면서 이로 인해 더 발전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일확천금을 안겨드릴 순 없지만 여러분들 원금 회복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를 믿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신속한 대응하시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투자 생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에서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팔일 공삼팔삼으로 행운의 번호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으로 수익 많이 내시는 그날까지 오늘도 부자 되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